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마실티비입니다. 아침부터 많이 차량이 막힙니다. 지금 이곳은 양지면 어 지금 그 여러분 하이닉스 아시죠? 최근에 용인에 예, 원삼에 짓고 있는데 그 부분, 그 부분 쪽입니다. 아침에 그 정말 요즘 들어보니까 차량이 부쩍 많이 늘었더라고요. 덤프들이 많이 들어댕기고, 예, 정말 그렇습니다. 여기 한번 와보시면 엄청납니다. 진짜 막 올라가는 거 보면 장난 아니더라고요. 이쪽에 근무하는 제 지인분들도 계시는데 어, 그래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는 걸 알고 있어요. 예. 어쨌든 양지가 뭐 천지개벽할 일이 남았습니다. 예. 하이닉스 이렇게 보면 삼성도 반드시 들어오겠죠. 예. 그 반대편 천리 쪽에 들어오는데 어, 지금 여기 하는 거 순차적으로 진행하는 거 봐서는 어, 완전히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. 예. 일단 저는 지나가면서 봤는데 그 주변에서 진짜 가보면 더 장난 아니더라고요. 예, 여러분, 어, 일단 오늘은 뭐 저희 동네 상황을 말씀드렸고, 제가 정확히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, 요즘에 저희가 정치판을 보면 그 뭐 정청래라든가 뭐 추미애 뭐 이런 사람들 보면 무슨 생각이 드십니까, 여러분? 그다음에 최민희 이런 사람 보면요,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정치라는 것은 이 신의, 예, 말의 무게감으로 하는 게 정치 아닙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말에, 말을 화려하게 언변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떠나서 뭐 이준석, 이준석 같은, 예, 그런 모사꾼들, 예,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말을 얼마나 화려하게 잘 꾸미고 이런 걸 떠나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잘 지키느냐, 예, 이런 걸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 무게감. 예. 근데 한없이 가벼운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예. 그러니까 말, 언어 유희나 즐기려고 하고, 예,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자기의 본분을 착각하고 자기의 정확한 위치도 모르면서 그렇게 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오로지 그냥 호전적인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그런 사람들 보면서 경멸을 좀 많이 느꼈습니다. 환멸을 느끼고요. 왜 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자면, 정치라는 것은 제가 봤을 때 어, 이거 말로 하는 정치, 말로 하는 게 바로 정치인데, 저희가 이제 그, 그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유치하기 짝이 없어요. 예. 저 사람들이 과연 지도자가 맞는 것인가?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또 그냥 저 사람들 빼고 시스템이 하는 정치 있지 않습니까? 에이아이를 도입해가지고 정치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은 자기가 한 말을 갖다가 또 번복해서 내가 언제 그랬냐 이렇게 말은 안 하지 않겠습니까? 데이터가 나오니까요. 예. 반복하는 게 에이아이, 에이아이 핵심 아닙니까? 인공지능? 근데 이거 사람이라 그런지 까먹나 봐요. 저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정말 저 사람들이 말을 바꾸는 거, 대통령부터 말을 바꾸지 않습니까? 그런 거 보면은 한번 인공지능으로 한번 그걸 검토 한번 해보고 나와서 얘기해보라 하고 싶어요. 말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의지가라는 건 다 다르지 않습니까? 아침에 얘기 다르고 저녁 얘기 다르면 어떻게 할, 어떻게 할 겁니까? 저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. 우리가 책임지지 못할, 못할 말을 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저도 딸을 키우면서 말, 딸에게 어, 아침에 뭐 그림을 그려달라는 거예요. 아빠 이거 그림 그려놓고 갈 때 가, 이렇게 했거든요. 회사 갈 때 회사 가 그러는데 알았다고 하면서 저는 그냥 넘어갔어요. 저녁에 왔는데 아빠 그거 왜 안 그려놨어? 탕후루 왜 안 그려놨어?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. 정확하게 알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애들한테 약속하는 건 함부로 할 게 아니다. 이런 말을 여러 번 뭐 가족들부터 얘기 들었었는데 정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지키지 못할 약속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정치인들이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신의를 가지고 그렇게 지켜주시고, 그리고 약속뿐만 아니라 그리고 좀 이렇게 장난 같은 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말로. 예. 우리가 배우지 않습니까? 그리고 요즘에는 그냥 누가 그렇지 않습니까? 화려한 말로 하려고 나와서 튀려고 그러고 그냥 뭐 그런 것만 하려고 그러지. 그러니까 정의가 뭔지 알지 않습니까? 아는데도 그걸 지키지 않아요. 예. 무조건 그냥, 그냥 이게 올바르지 않은 걸 알면서도 뻔히 아는데도 일단 한번 우겨보는 거예요. 예. 그런 모습들? 왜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어요. 예. 하지만 우리가 그런 거에 자꾸 면죄부를 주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일단은 반성하지 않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? 예. 반성하지 않고 그런 모습들? 예. 그런 것들을 잘한다 생각하는 뭐 팬덤 정치 있지 않습니까? 팬덤들이 그런 것들에 면죄부를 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있, 있다 보니까 아 그래, 내가 반성할 잘못 기회를 잃어버리는 거죠. 그게 오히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 영웅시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바보로 만들고 그 사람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어요. 그렇지 않습니까, 여러분? 이건 이렇게 해서 잘못됐다. 그렇기 때문에 너가 아무리 내가 좋아하는 팬이지만 너 반성해야 된다. 근데 무조건 내가 감싸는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이 반성할 수 있겠습니까? 그게 아니잖아요. 무조건 네 편 내 편 갈라 싸워버리는데 이게 되겠습니까? 저는 그래서 이 반성할 수 있는 좀 알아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예. 정치인들은 자기들의 말의 무게감을 알고 좀 그렇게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오늘 하루도 그래서 매일매일 자기 수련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정치인의 말과 신뢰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날마다 저 같은 일기에 그냥 핫발이 그냥 시민도 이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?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반성하고 사는데 여러분들은 지도자, 지도자 아닙니까? 항상 자기 수련부터 하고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